동탄에 소재한 아파트 옥외소화전 배관에서 누수가 발생했다는 긴급 연락을 받고 출동했습니다. 현장에 도착했는데 영하 7도 얼어붙은 혹한의 날씨였죠. 최신 관로 탐지기로 체크한 관로를 따라 공기압과 가스를 주입하고 청음식 가스식 탐지를 시작했죠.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약 4m 폭의 보도블록을 경계로 양옆으로 두 군데에서 가스 수치가 비슷하게 올라왔습니다. 가스는 두 곳에서 검출됐지만 진짜 누수음은 철쭉이 심겨진 아래 단 한 곳에서만 들렸습니다. 아파트 대표회장님과 여러 명의 관계자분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누수 의심 지점에 터파기를 시작했어요. 얼마 지나지 않아 공기가 섞인 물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관계자분께서 조용히 말씀했습니다. 4년 전에 동일한 배관에서 누수가 발생했는데 다른 업체에서도 4-5군데를 파면서 힘들게 찾고 해결했어요. 그런데 어떻게 한 번에 찾을 수 있죠? 대단합니다. 노출된 100mm 아연강관 두 곳이 심하게 부식돼 있었고 터질 위험이 있는 부분까지 총 3곳을 보수했어요. 압력 테스트 결과 누수는 완전히 멈췄습니다. 담당자님께 더 이상 누수가 없음을 확인시켜드린 후 부식 방지 작업을 꼼꼼히 해준 뒤 대메우기를 진행했습니다. 화단에 예쁜 철쭉꽃이 내년에 만개하기를 기대하면서 정성스럽게 다시 심고 잔재가 남지 않도록 현장을 깨끗하게 청소하고 주변 정리를 마무리했어요.